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S 뉴스 김세진입니다. 사월 십구일 예지간 앞 문화마당에서 예지간 입사생들을 위한 중간고사 응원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비눗방울과 과녁을 이용하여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는데요. 이러한 이벤트들과 더불어 학과 소개 콘테스트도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콘테스트에 출품된 작품으로 인해 출품자는 학과를 소개하고 솜씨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중간고사 이벤트에서는 안산대학교회 간호학과 교수님들의 간식 후원으로 더욱 풍성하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월 십이일에 있을 이스포츠 대회 결승전에서 십일까지 관중석 사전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접수 참여자에게는 학생 경비를 납부하신 분에 한하여 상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결승전 당일에도 현장 접수를 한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오월 십이일 열세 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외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나 학생의 에스엔에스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월 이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이 해제되었습니다. 더운 초여름 시기 답답함으로부터 조금이나마 해방됐을 것 같은데요. 오십 인 이상 모이는 곳에서는 실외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필수입니다. 이에 따른 지침을 잘 지켜 빠른 시일 내에 실내에서도 마스크 착용이 해제되는 날이 다가와 보다 쾌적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이상 ABS 방송국 김세진이었습니다.